다니엘 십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 메시아의 그 모습을 본 다니엘은 거의 혼절을 했죠. 아, 그의 그 위엄 앞에서 어, 다니엘은 완전히 엎드러졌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 하나님의 천사가 이 다니엘을 일으켜 세우고 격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지금 오늘 말씀에서 다니엘을 일으키는 이 천상적 존재가 메시아인가 아니면 천사인가라고 하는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분이 만약에 메시아다라고 한다면, 어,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십삼 절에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 일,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이제 보냄을 받아서 왔는데 나가지를 못한 거예요. 바사 군주가 막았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영적인 세계, 천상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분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리스도가 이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방해를 과연 받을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십삼 절의 말씀 때문에 전통적으로는 이 그 십 장 앞부분에 나왔던 이 천상적 존재가 메시아라고 하는 의견이 거의 일치하지만 이 십삼 절의 말씀 때문에 과연 메시아가 그리스도라는 존재가 이렇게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막혀지는 방해를 받는 존재인가라고 하는 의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냥 천사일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들도 아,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요, 아마 다니엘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혼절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혼절한 그 다니엘을 깨우는 존재는 천상적 존재, 천사가 아닐까. 네, 그렇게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천상적 존재를 그대로 그냥 메시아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아니, 아예 천사다, 처음부터 천사였다 이렇게 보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이 그 천상적 존재 앞에 나오는 존재는 메시아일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묘사와 너무나 흡사하고, 아, 그리고 아, 뒤에 나오는 이 다니엘을 이렇게 세우는 이 존재는 메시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부분에는 천사가 와서 깨우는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어쨌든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가 다니엘에게 다가와서 그를 위로하고 새 힘을 주고 일으켜 세우는 장면을 오늘 말씀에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 절에 보시면요, 한 손이 있어 그렇게 말합니다. 한 손이 있어. 그래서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십일 절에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렇게 말합니다. 한 손이라고 표현하죠. 이 한 손이 다니엘을 어루만지고 그리고 일으켜줍니다. 그리고 격려의 말을 하죠. 큰 은총을 받은 자여. 그렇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격려의 말을 하면서 일으켜 세워줍니다. 그때 비로소 이제 다니엘이 이제 일어서게 되는 겁니다. 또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인자와 같은 이가 나오죠. 인자와 같은 이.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인자와 같은 이가 입술을 만져줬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니엘이 얼굴을 땅으로 향하고 말문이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막힌 입술을 만져주는 거예요. 만지니까 입술이 열립니다. 그리고 십팔 절 보시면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뭐라고 말합니까? 십구 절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럽니다. 사람의 모양 같은 것이라고 표현하죠. 이 사람의 모양 같은 것이 나를 만져주었다. 그리고 격려를 합니다. 강건하라, 강건하라. 평안을 선포하고 아, 그를 강건하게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 번의 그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다니엘을 이렇게 만져주거든요. 근데 다 표현이 달라요. 한 손, 예, 또, 어, 뭡니까? 인자 같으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그래서 이것도요, 천사가 한 명이 아니다. 다 다른 모양이지 않느냐, 다른 표현이지 않느냐. 그래서 천사가 여러 명일 것이다. 예, 이렇게 보는 측면도 있고요. 한 명인데 표현을 다르게 했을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이, 이, 이 천상적 존재가 누구이고 몇 명이고 이런 것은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어, 그 메시아의 그 형상을 보고 완전히 압도되어 혼절한 이 다니엘을 하나님의 손길이 그를 일으켜 세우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있는 장면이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그 앞서서 구 장에 나왔던 다니엘이 기도할 시작할 즈음에 이미 천사가 출발했잖아요. 가브리엘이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하늘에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그리고 그 응답이 도착하기까지의 시간이 걸릴 뿐이다. 그렇게 우리가 앞서서 살펴봤는데 십 장에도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이, 이 사자가 언제 출발했다는 겁니까? 다니엘이 기도하기로, 어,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 내 말이 뭐 했다고요? 응답 받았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응답을 이미 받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기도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로 결단하는 그 첫날부터 이미 기도가 응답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 응답이 도착하기까지의 시간이 필요할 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특별히 이번에는 그 바사군주가 막았다. 그래서 그 시간이 이십일 일 걸렸어요. 공교롭게도 다니엘이 이십일 일 작정하고 금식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기도가 끝날 때 이제 이 천-, 하나님의 천사가 도착을 해서 다니엘을 이렇게 세우는데, 그러니까 다니엘이 느낄 때는 아, 내가 기도를 다 마쳤으니까 기도가 응답됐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미 다니엘이 정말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이미 응답하셨다. 네, 그래서 그 응답이 어, 도착한 것은 이십일 일 전이지만 첫날부터 응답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다니엘을 이렇게 쭉 보면 다니엘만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구약 성경 가운데 가장 유일하게 이름을 가진 천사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보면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등장은 하지만 이름은 안 나오거든요. 다니엘서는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이름이 등장하고 그 천사들의 그 어떤 그 사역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등장을 합니다. 이게 다니엘서에 나오는 천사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서 이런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굉장히, 어, 밝게 알 수가 있어요. 다니엘이 정말 소중한 책입니다. 다니엘은 짧은 책이잖아요. 짧은 책인 반면에 십이 장 가운데 또 이 예언서는 마지막 칠 절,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절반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앞에는 역사서와 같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것을 제외하고 본다면 여섯 장밖에 되지 않는 예언의 분량밖에 없는데 이 다니엘은요, 선지서로서 대선지서에 이렇게 포함이 되거든요. 굉장히 짧은 분량이지만, 왜냐하면 이 다니엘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소선지서가 아니라 대선지서에 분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니엘이 굉장히 소중한 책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냐면 어, 세상 제국을 보호하고 옹호하는 영적인 세력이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바사군주 또 헬라군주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제국, 세상의 그 권력을 어, 부여하고 그것을 지켜주고 하는 그 악의 영적 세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영적 존재와 전쟁하는 이 영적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천사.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이 반드시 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십이, 이십 절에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 나간 후에는 헬라 군주가 이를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세상의 패권을 놓고 다투는 이 각축장, 이 역사의 무대가요, 사실은 이, 이 땅에서 보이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 보이는 세계의 제국과 열강들을 어, 대변하는, 그 대표하는 어떤 그 영적인 배후의 세력, 그 영적인 전쟁들이 이 땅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영적 세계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다니엘은요, 신구약 중간 시대에 그 해당하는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구약 성경이 끝나고 신약 시작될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출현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 시간을 신구약 중간 시대다 그래요. 그, 그 기간이 약 사백 년 이상으로 보거든요. 그 신구약 중간 시대 사백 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그 구약 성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될 때까지 그 빈 공간이 있어요. 공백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공백기를요, 하나님께서 어떤 예언도 하지 않으시고 이, 이 사백 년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의 뭐 선지자가 나타난다든지 그런 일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침묵의 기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이, 이 신구약 중간 시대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이미 예언이 다 됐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다, 있습니까? 다니엘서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아서 침묵기라고 부르는 그 기간에도요, 단지 뭐 바사가 일어나고 어, 그 다음에 헬라 제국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 로마가 일어나가지고 그런 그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많은 역사적인 격변이 막 일어났지만, 그러나 이것은 다 하나님의 예언된 말씀에, 말씀에 따라서 진행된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다 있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신구약 중간시대 침묵 기간에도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에서 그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며 그리고 역사하셨다. 이 사실을요, 우리는 다니엘을 통해서 굉장히 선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백 년의 침묵 기간이었지만 이 땅의 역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치열한 전쟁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음을 어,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서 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침묵 기간, 정말 신구약 중간 시대와 같은 하나님이 왜 말씀하지 않으시지? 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으시고 왜 내 삶을 간섭하지 않으시고 역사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의문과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요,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그 하나님의 치열한 영적 전쟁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벌어지고 있는 영적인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를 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큰 환난의 예언을 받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니엘이 기도를 이십일 일 동안, 세 일 동안 그 기도를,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이십일 일 만에 천사를 보내주신 것 같았지만 다니엘은 이미 그 첫날부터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그래서 우리는 매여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존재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내 육신을 입고 내 이 육체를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살아가고 이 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이 영적인 세계를 밝히 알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이 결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정말 이 영적인 세계가 지금도 펼쳐지고 있고 정말 이 영적인 세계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안, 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땅의 것에 목숨을 걸고 땅의 것에 내가 인생을 걸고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에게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그를 만져주시며 그 입술을 회복시키시고 강건하라, 평안하라, 그렇게 다니엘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며 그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세계를 밝히 깨달아 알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니엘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지치고 낙담한 마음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적인 세계를 깨닫게 하시는 하늘의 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이 역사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일으키시기를 원하고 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날 동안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하나님의 이 영적 이 대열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급변하는 세상, 아, 그러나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고 이 영적인 세계를 잘 알아야만 어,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하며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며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 그 은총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